자, 귀마 대 후수 양귀마 장기입니다. 자, 중앙상 나오면요, 포가 가운데 병을 때리고 병으로 잡았을 때 상장에 차 죽는 수가 나오죠. 그래서 중앙상 나오면 여기를 열어줄게요. 올라가 주겠습니다. 중포, 양득수, 마로 때리고 잡을 수도 있다. 마로 때리고 잡을 수도 있다. 마로 때리고 잡을 수도 있다. 포가 씌울 수도 있다. 마가 때리고 잡았을 때 차가 말을 잡으면 포가 이렇게 씌워서 양차를 건다. 일단 상이 올라가지고, 자, 상이 올라가면요, 마가 때리고 차로 말을 잡을 수가 있어요. 포가 차를 씌우면 차가 이 귀마 먹으면서 장군 치고 들어가면서 역으로 공격당해요, 상대분. 그래서 지금은 마가 때리고 차가 말을 잡을 수 있다. 포로 말을 때리고 포가 차를 한번 걸어주고, 상대가 여기 포장 친다고 해도 제가 포로 막으면 포가 차를 못 잡아요. 자, 포장 치고 궁이 내려가면 상으로 조를 한번 때리면서 선장, 장군 한번 치고, 이제 궁이 빠졌을 때 상으로 살을 때리고, 이런 거 안 해요. 마가 나가서 포를 또 쫓아요. 포가 들어가면 마가 조를 때리고 <laughs> 아, 죄송해요. 포가 들어가면 마가 조를 때리고 차가 이 뒤에 말을 먹을 겁니다. 얘 계속 이거 때릴 거예요. 차가 올라와서 포를 지킬 수도 있겠네요. 오, 이건 뭔가요? 이런 포가 공짜인데.
자, 상대분이 뭐 차가 포를 때리고 천국 만들고 뭐 장군 친다 해도 궁이 안으로 들어가면 되니까 소용이 없어요. 근데 혹시 모르니까 면상 가서 일단 차가 때리지 마라. 자, 마가 빠지면서, 자, 이번에는 마가 때리고, 마가 때리고 차가 지키네요. 못 때리네. 네, 수고하셨습니다. 자, 귀마 대 양귀마 장기입니다. 자, 면포 띄워줄게요. 막아올 수도 있다. 먼저 막아오는 게 좋지 않아요? 때리면 상장에. 일단 대차는 안 되죠. 대차하고 나면 포한테 이 뒤에는 병이 잡히니까 일단 이 그림에서 대차는 안 되시고, 일단 포. 일단 그래도 잡네. 밀면은 아프겠지? 밀면은 포로 맞잡는다. 마가 포 잡았으면 제가 마로 상 잡으면서 장군 치고 다 먹었을 건데 상대방 중앙기물 다 죽었네요. 마가 뭐 여기가 뭐 포로 때리면 되니까 뭐 이거는 신경 안 써도 될 것 같은데, 아니면 쫓아낼까요? 포로 맞때릴 수 있다. 아하이, 상장을 치셨네요. 뭐야 이거? 어이 깜짝이야. <laughs> 아, 여기 왜 왔어요? 왜 왔지? 여기 가겠다는 건가? 왜 왔지? 아, 그 자리로 가요? 얘는 아, 요렇게 장군 쳐서 포 먹을 수 있네. 아, 요렇게 장군 칠 수 있네요. 그러면서 이 뒤를 칠 수가 있네. 아, 그런 수가 있었구나. 포달라? 이 포! 포다리가 없긴 한데 <laughs> 간이 배 밖으로 나왔어요. 상달라. 상달라. 얘 도망가면 뒤에가 죽어요. 의리 테스트. 똑같이 생긴 쌍둥이인데 의리 테스트. 누가 희생할 것인가? 찌를 수 있다. 지금은 상장 치면은 뭐 포가 막어 그냥 궁 빼면 되니까 지금 상황에서 상장은 좀 별로고요. 아, 상장 쳐갖고 요 사. 아, 근데 상장 치고 사 같은 거 먹었으면 상대차가 제 포 먹을 수 있지 않을까요? 상이 빠진 상태니까. 상이 빠진 상태에서 상대가 뭐 궁 털었는데 사 먹으면 차가 포 먹으면서 장군. 차가 차를 못 먹잖아요. 포장이라서. 그럼 포하고 차 두 개 다 죽죠. 여기 포장 치는 거는 뭐 그냥 들어 올리면 되니까 뭐 상관없고, 그리고 지금은 그냥 때려버릴게요. 가운데 장군의 외통이다. 외통수 막을 수 없죠. 차가 내려가도 이 중앙 외통을 지금 상길을 막을 수가 없잖아요. 이건 설령 차가 가서 지킨다고 해도 이 양수겹장이기 때문에 상장이라서 차도 못 먹고 상한테 차도 걸리고, 그래서 이거는 수비가 안 됩니다. 자, 수고하셨습니다. 자, 후수 양귀마 대 선수 원앙마장기입니다. 양귀마 상대로는 면마장기죠. 이러면 요 산길에 기물이 하나도 안 걸려요. 그래서 상대가 양귀마가 공격할 게 없어요.
찾기를 확보하고 일단 사 묶어줘갖고 이쪽 사 닫게끔 하고 다시 포가 뒤로 빠지겠네요. <laughs> 이 면마장기, 판장기 아마추어 분들 앞에서 면마장기 두면은 굉장히 인기몰이 할 수 있습니다. 포 마타 하면 뭐 주죠 뭐. 안 하시네요? 야, 이거는 포가 잡으면 상이 뜨겠다 이건가요? 아, 여기를 치겠다? 아, 여길 칠 수가 있구나. 친다. 여길 친다. 마한테 포가 걸리고 포가 도망가면 상으로 여길 친다. 여길 치는 수가 있어. 자, 일단 잠재적인 산길에 차가 걸려 있으니까 포 움직여야죠. 야, 이러면 포가 때리면 어떻게 됩니까? 상한테 차가 걸리는데 점수로는 큰 차이는 아니네요. 포가 걸어도 상관없어요. 면상이, 아니 면마가 지켜주니까. 마가 뒤로 빠지나요? 포가 차가 피하면 상으로 졸칠 수 있다. 이거 치면은 여기를 치겠다네. 그러면 아, 참. 안 잡아요? 살리면 일단 포부터 달라고 하고, 차가 가서 포부터 달라고 하고, 한 방 때려주고 나가서 한 번 또 걸어주고.
상으로 살을 또 때리나요? 자, 이거 견제해주고. 자, 붙여줄게요. 한 번 더 붙여주고. 포가 여기 가서 말을 달라. 내려가서 묶어주고. 조리 움직이네요. 저도 같이 움직일까요? 아이고! 어? 안 잡아요? <laughs> 아이고, 왜 안 잡지? 잡으셔도 됐을 것 같은데. 뭔가 무서웠나 보다. 마 가두고. 포 살리고. 뭐 장군 치면 올라가면 되니까. 아, 이랬을 때 궁이 올라가면 얘가 여기 가서 마달라고 할 수 있네요. 그럼 마가 도망가면 장군이고, 그리고 상한테 포도 걸리고. 아, 그런 수가 있네요. 상으로 포를 잡으면 저는 마로 말을 잡고, 그럼 상한테 또 잡히네? 어어. 마 잡는 것보다 포 잡는 게 좋은데, 이러면 외통이죠. 상 빠지면서 양수겹장. 그래서 지금은 그냥 상으로 포를 잡는 게 어땠을까 싶어요. 자, 수고하셨습니다.